유대인 랍비 해롤드 쿠시너에게는 아론이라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아들이 조로증에 걸렸습니다. 아무리 성장해봤자 90cm밖에 크지 못하고 빨리 노화가 진행이 되어서 일찍 죽어가는 병이었습니다. 노인의 얼굴을 하고 죽어가는 아들을 바라보면서 그는 그 마음속에 있는 생각들을 담아서 책을 펴냈습니다. 그 책의 제목이 착한 사람이 왜 고통을 당하는가입니다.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도 다 똑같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왜 착한 사람들이 고통을 당합니까? 왜 내 사랑하는 가족들이 그렇게 아파야 합니까? 자식들의 고통을 지켜보는 부모, 부모의 고통을 지켜보는 자식, 어느 누구도 어느 누구라고 할 것 없이 다 아픔을 경험합니다. 고통을 겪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서로 관계가 깨어지고 아파하는 것을 보며 우리는 또 고통을 느낍니다. 어떤 때는 열심히 일한 사업이 수포로 돌아가 버리기도 합니다. 억울한 오해를 받아서 왕따를 당하기도 합니다. 나를 괴롭히는 직장 동료도 있습니다. 이유 없이 나를 모함하고 힘들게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돌아보면 다 다를지 몰라도 우리 모두에게 고통이 있습니다. 고통을 한아름씩 안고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C.S. 루이스가 쓴 고통의 문제라는 책을 보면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고통의 문제는 결코 설명될 수 없지만 극복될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고통을 다 이해할 수 없습니다. 설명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분명히 고통인 줄 알았는데 축복으로 바뀌기도 합니다. 의미 없는 고난인데 우리에게 은혜였다고 고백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고통을 극복하는 것도 우리는 잘 알지 못합니다. 다만 우리가 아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다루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한나라는 여인의 불임을 치료받은 기도, 그것에 지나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그것보다는 훨씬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사무엘이라는 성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왕을 구했을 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 하나님이 보내신 선지자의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스러우니까 왕을 구해서 사울과 다윗이라는 왕을 주셨지만 그들이 이 사무엘서의 주인공이 아닙니다.
주인공은 사무엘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사무엘서 제일 첫 장면에 한나의 기도를 통해 사무엘이 태어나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스럽기 때문에 왕을 요구하지만 그 왕은 결코 고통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해결책은 하나님께 있고 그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사무엘이라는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것입니다. 좋은 가문 출신의 엘가나와 결혼을 하게 되면서 한나는 꿈을 꾸었습니다. 아, 내 신혼생활이 얼마나 행복할까. 토끼 같은 아이들도 낳고 정말 남편과 행복하게 살아야지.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웬걸 아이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렇게 다정하고 변함없이 사랑을 주는 남편이 있지만 그런 남편을 볼 때마다 더욱더 마음이 쓰라리곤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어느 순간이 되자 남편은 상속자를 두기 위해서 브닌나라는 여인을 가까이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브닌나는 보란 듯이 아이를 낳았습니다. 무슨 드라마 소재도 아니고 이렇게 운명이 참 고약한 것입니다. 여전히 남편의 사랑은 변함이 없는 것처럼 느껴져도 한나가 느끼는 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느 때부터인가 남편의 눈빛도 식어가고 또 남편 곁에 있는 브닌나의 눈빛은 더욱더 자기를 경멸하고 조롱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도 이런 이야기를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야곱의 아내였던 레아와 라헬, 그들 간에 암투가 있습니다. 아이를 낳고 안 낳고에 따라서 시기와 질투가 벌어지는 거지요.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어떻습니까? 하갈이라는 여종 때문에 고통받다가 사라는 한 성격 하는 여인이기 때문에 하갈을 쫓아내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이 한나는 너무나 심성이 고운 사람이라 옆에 브닌나가 자기를 그렇게 경멸하고 조롱하는 것을 보면서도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더구나 한나에게 고통이 되었던 것은 사람들의 시선과 말들이었습니다. 자녀가 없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았다는 뜻이고 하나님의 위로를 받지 못하는 여인이라는 낙인이 그에게 찍혔습니다. 뒤에서 사람들이 수근수근거립니다. 애를 못 낳는데 하나님이 버리셨나 봐. 그 고통 속에서도 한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서 어느 날 자기를 그렇게 격분시키는 브닌나를 보고는 한없이 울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때 해결책이 무엇이 있습니까?
이 질문은 매우 중요합니다. 고통 중에 왕을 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도 앞으로 울 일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들도 앞으로도 해결하지 못한 고통 때문에 울 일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한나는 하나님 앞에 울었습니다. 그게 바로 기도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 말씀을 믿고 그냥 한나는 기도한 것입니다. 인간의 고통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신다는 분명한 증거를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고통은 이미 해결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나를 통해 기도를 가르치셨습니다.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계십니다. 앞으로 너희들이 고통을 만날 때 너희들이 요구한 왕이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내가 개입하겠고 내가 도와줄 것이고 내가 해결하리라. 하나님은 강력한 메시지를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서 첫 장에서 이 한나의 기도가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가나의 온 가족이 실로의 성소에 올라갔을 때 한나는 홀로 성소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기도라고 해야 할지 통회 자복이라고 해야 할지 끊임없이 눈물이 나고 하나님 앞에 쏟아놓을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왠지 크게 소리를 내지는 않습니다. 소리를 속으로 삭이며 기도하는 한나의 기도에서 더욱더 강한 절규를 느낄 수 있습니다. 볼을 타고 눈물이 흘러내리는데도 닦을 생각도 없습니다. 계속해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제사장이 멀리서 이 한나의 모습을 보고 오해를 했습니다. 저 포도주에 취해서 저러나 보다. 와서 물어보기 시작하지요. 그러자 한나는 다시 제사장에게 자기의 사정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겪고 있는 고통, 내가 겪고 있는 이 아픔 하나님께 다 털어놓느라고 내가 눈물 닦을 겨를도 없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 절박한 마음을 이제 엘리도 깨달았습니다. 다시 제사장의 신분으로 돌아와서 그녀를 축복합니다. 평안히 가십시오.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대에게 응답하실 것입니다.
엘리의 축복을 듣고 한나는 상실감을 떨치고 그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얼굴에 하나도 슬픈 기색 없이 밝은 기색으로 그곳을 떠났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한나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그녀의 태를 여셨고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 아들이 바로 사무엘인데요. 사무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기도도 들으셨고 한나의 기도도 들으셨습니다. 고통 중에 누가 기도하든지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시기 위해서 사무엘이라는 선지자를 우리 앞에 보여주신 것입니다. 왕을 구하는 이스라엘 백성이나 다른 하나님의 백성이나 우리들이라 할지라도 고통 가운데 하나님께 부르짖기만 하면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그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한나의 기도에서 한 세 가지 정도의 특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한나의 기도는 첫 번째로 자기 안에 있는 모든 것을 토해내는 기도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왔을 때 여러분 체면을 차릴 이유가 없습니다. 어떤 특별한 아름다운 미사여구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그저 내 마음을 열어서 이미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을 쏟아놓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꼭 큰 소리로 해야만 하는 것도 아니지요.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기도하는 사람들 중에 꼭 통성기도 해야만 된다는 사람이 있고 통성기도 말고 그냥 침묵기도를 해야 된다는 분도 있습니다. 어느 쪽도 상관이 없습니다. 침묵으로만 기도하는 분들은 입을 열어 기도하는 통성기도를 배우셔야 하고 통성으로만 기도하는 분들은 침묵 가운데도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기도는 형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털어놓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픔, 눈물, 우리 안에 있는 혼돈, 우리 안에 있는 무력감 하나님 앞에 다 쏟아놓는 것입니다. 상처가 많은 사람들은 고통의 문제에 직면하면 반드시 자기가 숨어드는 시간, 공간이 있다고 합니다. 오두막이라는 베스트셀러가 있습니다. 한국에도 번역이 되었는데요. 그 책을 보니까 사람들은 누구나 고통에 직면하면 피하는 공간이 있다는 것이죠. 피하는 시간, 자기만의 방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오두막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오두막에 들어가 있으면 어떤 시험이나 어떤 문제가 와도 다 그 오두막을 걸러서 나옵니다. 근데 거기서 해결하지 못하면 여전히 이 사람은 상처받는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누가 무슨 말을 해도 그 일만 떠올리면 상처로 다시 나오죠. 가시로 나오죠.
우리의 오두막은 기도여야 합니다. 기도하는 시간에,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에 내 모든 것들을 다 드러내놓으면 하나님이 치료하십니다. 그러면 내 삶을 붙잡고 계신 하나님을 분명히 확신하게 되고, 우리는 오두막을 나서는 순간, 기도에서 세상 밖으로 나오는 순간 담대하게 세상에 나올 수 있습니다. 한나의 두 번째 기도는 자신의 욕구를 승화시키는 기도였습니다. 자기의 탐욕을 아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기도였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들을 달라는 기도로 틀림없이 시작했을 것입니다. 브닌나에게 보기 좋게 복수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래 기도하는 동안 그녀의 기도는 바뀌어 있습니다. 하나님, 내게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께 아들을 드리겠습니다. 자기 생명보다 귀한 아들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아들을 어떻게 드릴 수 있습니까? 그녀 자신이 자신을 먼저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작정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기도를 기뻐하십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시행하겠다. 그 기도의 목적이 자기 자신이 아닌 사람, 하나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 그 기도 하나님이 참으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한나가 하나님 아들 주시면 내가 책임지고 한번 키워볼게요. 하나님의 일꾼으로 키워볼게요. 그런 수준의 기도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그 아들을 드리겠습니다. 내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것입니다. 아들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이미 하나님께 드린 기도, 하나님의 나라가 우선인 기도, 하나님을 위하는 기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이 한나의 기도에 응답하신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우리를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은 자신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무엇을 아끼시겠습니까? 세 번째로 한나의 기도는 응답을 확신하는 기도였습니다. 기도하다 보면 확신이 올 때가 있죠. 어떤 분들은 그렇게 물어봅니다. 목사님, 언제까지 기도해야 됩니까? 확신이 올 때까지입니다. 확신은 어떻게 옵니까? 오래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분명히 들어주시리라는 확신이 들면서 마음에 그 문제가 더 이상 걱정거리가 아니라 평안으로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확신과 함께 평안을 주실 때 이미 그 기도는 응답받은 것입니다.
한나는 기도하는 동안 하나님께 분명한 확신을 얻었습니다. 제사장의 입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을 받았습니다. 이제 기도는 근심과 걱정의 기도가 아니라 확신의 기도입니다. 그래서 얼굴에 슬픈 기색을 하나도 띠지 않고 나아갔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어디까지 기도해야 됩니까? 확신을 받을 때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분명히 올 것이라는 믿음이 들 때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기도를 드렸다면 지금 당장이 아니더라도 반드시 응답받는다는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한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응답하실 것입니다. 한나의 기도는 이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또 왕들을 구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여줍니다. 고통 중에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가야 할 것인가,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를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일이 우리 민족이 6.25 동족 상잔의 전쟁을 겪은 지 68년이 되는 날입니다. 아직도 북에는 가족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이 있고요. 우리나라에도 역시 있습니다. 가족과 떨어져 있는 고통, 그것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이지요. 다행히 지금 분위기로는 통일이 될 것처럼 우호적인 소식들이 들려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통일이 그렇게 쉽게 되겠습니까? 언제일지 모릅니다. 사실 전쟁을 겪지 못한 저희 같은 사람들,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 특히 미국에서 태어나고 자란 우리의 자녀들은 6.25라는 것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합니다. 우리 민족이 겪고 있는 아픔, 고통 다 남의 이야기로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민족은 아주 특별한 민족입니다. 언젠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가 건국될 때 제헌국회 그 시작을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로 시작한 민족입니다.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은 그 나라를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날마다 기도하는 분이었습니다. 우리나라를 하나님께 의탁하고 기도하셨다는 것이지요. 저는 정치적인 평가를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정치적으로는 그분을 어떻게 평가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다른 의견이 충분히 있겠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는 하나님께 신실하게 기도하는 분이셨습니다. 그의 마지막 기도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의 천명이 다하여 가매 아버지께서 저에게 주셨던 사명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몸과 마음이 너무 늙어버렸습니다. 바라옵건대 우리 민족의 앞날에 주님의 은총과 축복이 함께 하시옵소서. 우리 민족을 오직 주님께 맡기고 가겠습니다. 우리 민족이 굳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대통령을 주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해 보면 우리는 특별한 민족에 틀림이 없습니다. 고통의 시대를 열면서 한나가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민족의 이 알지 못할 미래를 생각하며 이승만 대통령은 기도했던 것입니다. 아직도 대한민국의 역사는 기도를 필요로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가 수요 예배 때 잠깐 소개해드렸던 고위급 탈북자인 태영호 씨가 있습니다. 그 태영호 씨의 간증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원래 김일성이 남한의 교회와 목회자들을 이용하려고 만든 가짜 교회가 봉수교회입니다. 평양에 봉수교회를 세우고 당성이 아주 높은 200명의 당원들을 특별히 각출해서 그들에게 가짜 신자의 임무를 맡겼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예배도 드리고 설교도 듣고 찬양도 부르게 한 것이지요. 이들이 처음에는 교회 오는 것을 그렇게 싫어했다고 합니다. 배가 아파서 못 온다, 지루해서 못 온다 하면서 궁여지책들을 쏟아내자 당국에서는 출석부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교회 오는 사람들 하나하나 출석을 매겨서 출석이 미진한 사람들은 자아 비판을 시키고 당에 대한 충성도가 떨어진 것으로 판단을 했습니다. 그런데 2년이 지나자 출석부가 사라졌습니다. 사람들이 일찍 오기 시작했습니다. 2시간 전부터 나와서 성경을 읽고 찬송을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예배 때 저들의 얼굴을 보니까 정말로 행복한 얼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태영호 씨가 그들 중에 몇 사람을 붙잡아서 강도 높게 조사했습니다. 당신 혹시 진짜로 예수 믿는 거 아니야? 그렇게 강도 높게 조사하니까 이들은 얘기합니다. 아니요, 우리는 그런 일 없습니다. 우리는 그냥 당에서 시키는 대로 하는 것입니다.
당과 수령님을 위해서 열심히 사명을 다할 뿐입니다. 뭐라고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냥 내버려 둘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주일날 오전 10시만 되면 교회 주변을 맴도는 사람들이 생긴 것입니다. 이 봉수교회는 평양 외곽의 언덕 위에 있는데 사람들이 교회 주변을 서성이면서 교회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눈을 감고 있고 어떤 사람들은 교회를 바라보고 있고 앉아서 뭔가 중얼중얼거리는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11시쯤 되면 100명으로 늘어납니다. 조금 지나면 200명으로 늘어납니다. 많을 때는 500명이 12시까지, 예배가 진행되는 12시까지 교회 주변을 서성이다가 12시만 되면 깜쪽같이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태영호 씨는 그 중에 몇 사람을 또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예수를 믿는가? 그랬더니 한 여성도가 대답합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예수를 믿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비록 내가 교회 들어가서 예배를 못 드린다 할지라도, 찬송을 못 부른다 할지라도, 설교를 못 듣는다 할지라도 내가 교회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나는 평양에 교회가 세워지기를 40년 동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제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여인을 보고 태영호 씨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나중에 그가 영국에 갔을 때 대한민국의 품으로 귀순을 하게 되고, 그리고 한국에 오자마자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 되어서 지금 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여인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기도, 교회를 위한 기도, 교회를 정말 사모하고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한두 해 기도한 것이 아니라 40년 동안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북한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북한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를 그렇게 사모해 보셨습니까? 여러분의 믿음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그렇게 기도해 보셨습니까? 40년 동안 기도해 보셨습니까? 지금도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서성이는 그 사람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 한번 들어가 봤으면, 설교 한번 들어봤으면 그게 얼마나 큰 소원이겠습니까? 이름 없는 여인이지만, 이름 없는 예배자이지만 하나님은 지금도 북한 성도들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여러분, 왜 고통 중에 기도하지 않으십니까?
왜 고난만 오면 주저앉습니까? 기도할 수 있고 예배할 수 있는데 왜 좌절하십니까? 고통이 올 때마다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이루어 주실 줄 믿고 기도해야 됩니다. 응답을 확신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내 고통을 통해서도 이루어질 것을 믿고 기도해야 합니다. 특별히 우리 민족은 하나님이 마지막 때를 위해서 예비하신 민족이라고 확신합니다. 또다시 6.25 전쟁이 우리의 기억 속에서 사라지듯 그렇게 스쳐 지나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를 믿고 지금 우리 민족의 운명이 대통령들의 손에 맡겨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 손에 달려 있음을 믿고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도 민족도 교회도 하나님께 맡겨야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우리의 일이 하나님의 일이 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저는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셔도 좋고 작은 소리로 기도하셔도 좋습니다. 우리의 나라를 위해 특별한 뜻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며 우리 민족을 위해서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북한 땅에 고통받고 있는 성도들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북한의 교회가 세워지기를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의 모든 우리가 속한 공동체, 고통 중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공동체 가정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우리 주변에 지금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사람을 위해 간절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잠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